라마지코의 상품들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스킨앤로션, 앰플, 크림, 핸드크림, 선크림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 먼저 라마지코 스킨앤로션입니다. 스킨과 로션을 따로 쓸 필요 없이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는 올인원 제품으로 모든 게 삼 초 만에 끝나버립니다. 그래서 피부 관리가 좀 번거롭고 귀찮으신 분들이나 출근 시간 바쁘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딱 좋은데요. 이런 올인원 제품은 남성분들만 사용하신다는 인식이 있는데 이 제품은 촉촉함이 오래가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화장 전에 단독으로 바르시기에도 충분합니다. 남녀노소 모두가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어, 화장품 외형을 한번 보시면 화이트 색상으로 어느 곳에나 잘 어울리는 미니멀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. 이렇게 딱 뚜껑을 열어보면 펌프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눌러 쓸 수 있어서 양 조절도 굉장히 편리합니다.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. 양 조절도 편리하게 해보실 수가 있고요. 향을 맡아보면 좀 부드럽고 은은한 플로럴 우디 머스크 타입이에요. 그래서 좀 향을 맡는 순간 어, 와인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 싱그러운 향입니다. 너무 과하거나 부담스럽지도 않으면서 매일 고급스러운 파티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느껴지는 향이에요. 여러분도 이 향 궁금하시죠? 어, 제형 같은 경우에는 스킨과 로션 타입의 중간 타입으로 너무 가볍지도 않고 크림처럼 너무 무겁지도 않은 제형이에요. 피부 속까지 깊게 채워주는 촉촉한 수분감이 있으면서도 끈적이지 않는 발림성을 자랑합니다. 그래서 사계절 데일리로도 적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주요 성분으로는 와인 추출물이 이십 퍼센트나 들어있습니다. 거기다가 열여섯 가지 식물 유래 추출물도 들어있어요. 어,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효능과 효과로는 보습, 진정, 영양, 피부결 개선 등이 있습니다.